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2만원 복귀를 해주면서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이 마무리되고 이제 조정이 끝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좀 힌트를 드렸어요. 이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6월 10일이었습니다. 정부정책 원전 대장주고 외인이 1700만 주 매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눌림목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가격대를 제가 영상에서 19,000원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은 지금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양봉이 나왔어요. 즉 20일 눌림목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지지하면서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제 조정을 끝내고 상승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세력들의 상승 의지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특히나 주봉상에서 제가 어떤 포인트 말씀드렸습니까? 앞선 고점이죠. 이 라인 19,000원이니까 이번 주에 19,000원을 지켜줘야지만 변곡점이 자, 변곡점 될 수 있다. 19,000원 지켜주면 이 하락이 끝나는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 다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1, 2주 정도가 중요하다. 다음 주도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 지금 우리한테 뭐가 왔다? 기회가 왔다. 매수하지 못한 분들은 기회가 온 거고, 고점에 잘못 높은 데 달라붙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추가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바로 분봉을 말씀드렸죠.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앞선 고점 여기도 19,000원이니까, 자, 제가 세력들이 이렇게 핸들링할 때 이런 고점에서 저항이 강하고, 저항이 강하니까 고점이 생긴 거죠. 쭉 밀리고 나서 다시 거래가 터지고 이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온다면 이 자리는 강력한 세력들의 지지라인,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던 수급, 자, 수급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최근 한 달 사이에 모건스탠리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어요. 자, 2만원 초반대에서 매집하고 있고, 자, 매도 안 나왔습니다. 이거 매도 나온 거 아니에요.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JP모건 역시 2만원 초반대, UBS, 다이와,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외국계 메이저 외국계 세력들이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러한 수급에 맞춰서 타점성 분할 매수 구간에서 들어가서 신고가 돌파하고 1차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야 되냐? 이건 제가 주봉을 통해서 좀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은 최근에 대량 거래가 터졌고 저점을 지켜주고, 자, 이 하락 기조가 끝났기 때문에 고점이 낮아지는 게 끝났다라는 것은 추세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3만원까지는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수주 물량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체코 원전 7월 달에 발표가 나옵니다. 프랑스랑 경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50조 미국의 SMR 프로젝트 관련해서는 2조 수주 물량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전력 수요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신규 원전 확대 전망 이슈가 나오고 있고, 이거는 우리가 정책적으로도 엮일 수 있다. 그리고 세계 첫 SMR 전용 공장 건설 등 수요 증가에 미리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지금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냐면은 AI예요. 자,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인공지능, AI와 정보기술이 사용이 늘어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 중심으로 빠르게 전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는데 지금 공급은 수요에 못 따라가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정책이 나오고 있냐? 원자력 발전 확대하는 쪽으로 정책 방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원자력을 이제 죽이는 분위기가 있었지만은 다시 정책 방향이 바뀌고 있다. 시장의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난해 12월에 한국수력원자력, 현대건설과 자, 원자력 발전소 공사 계약도 체결했죠. 그래서 해당 사업이 3조 정도 되는데 이제 원전 2기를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물량을 계속해서 따내고 있다는 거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최대 SMR 설계업체 뉴스케일 파워가 추진 중인 50조 원의 이제 SMR 건설 프로젝트, 여기에 참여하게 되면은 2조 물량에 2조 정도의 이제 수주 물량을 따내는 건데, 자, 2019년에 이 뉴스케일 파워가 스타트업일 때 미리 지분 투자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총 2천억 정도 지분 투자를 해놔서 뉴스케일 파워가 수주하는 물량의 일부 핵심 부품에 대한 납품 권리를 따내는 조건으로 투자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미리 투자를 잘 해놓은 거죠. 이런 재료들, 그리고 창원에도 여의도 1.5배에 달하는 규모의 SMR 공장을 건설했고 최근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지금 뭐냐면은 재료가 시대적으로 트렌드에 맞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트렌드는 원전, AI 이런 이슈만 주목을 하셔야 되고, 자, 재료는 제가 계속해서 추가된 재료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은 재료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실적을 보면은 지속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죠. 그죠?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수주 물량이 확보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22년에 때 적자였는데 1년 만에 바로 흑자 전환, 그리고 올해 당기순이익 역대 최대, 그리고 내년 내후년까지 매년 갱신하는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매출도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장사가 잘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자, 이런 매집봉 보이시죠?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 최근에 제가 비슷한 패턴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3월 달에 잡아드렸던 종목이 있었어요. 3월 26일, 자, 이때였습니다. 제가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편안하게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신청해 주신 452분 싹 다 보내드렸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제가 비슷한 패턴으로 대한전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중요한 재료 테마 챙겨보시고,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 싸움이니까 매수 구간 10,000원에서 10,800원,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 20,000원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좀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싹 다 잡아드렸었는데, 자, 그 패턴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냐?
대한전선 보시면은 세력들이 이런 매집봉, 그리고 두 번째 매집, 세 번째 매집, 세력들이 한 번에 매집 못 끝냅니다. 1차 매집, 2차 매집, 3차 매집. 자, 이렇게 여러 번 나눠서 매집하는 세력도 있고, 자, 보시면은 지금 대한전선 제가 이제 3월 26일이었으니까 자, 이때였네요. 그죠? 3월 26일 여기에서 제가 잡아드렸는데 이때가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특이한 점이 거래량이 없죠. 자, 거래가 터지고 나서 거래가 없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터지고 거래가 없을 때, 이때 눌림목이 나오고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고가 나오고, 그죠? 상승 돌파할 때 여기서 우리는 매도해서 100% 수익률 챙겼죠. 자, 그러면 지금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지만 거래가 터지고 거래량이 없다. 자, 거래가 터지고 거래량이 없을 때 우린 뭐다? 매수 관점이다. 그런 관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지금 거래가 터졌죠. 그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없다. 뭡니까? 매수 타점이다. 다만 앞선 고점에서 지지 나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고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이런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시노펙스 잡아드렸었고, 자, 변동성이 심하지만은 시노펙스 역시 보시면은, 자, 시노펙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변동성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역에서 잡아드려서, 자, 1차 13,000원 매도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단기 한 7거래일 만에 30% 정도, 40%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때도 보시면 오늘이었죠. 오늘 오전장에 제가 30% 구간이다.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인데, 자, 만약에 밀리고 있으면은 핸들링이 좀 지저분하니까 1차 매도 수익한 만큼 챙기고, 자, 이런 종목은 매수가 깨면은 안 되니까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일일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혼자 하니까 너무 힘들다 하신 분들은 영상 뒷부분에 우리 구독자 인증하고 입장하는 방법 남겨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굉장히 자리 좋습니다. 신고가 돌파하면은 1차 3만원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볼 거고 제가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포기하시면 안 돼요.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오늘도 보세요. 세력들이 결국 상승시켜서 마감했어요. 자, FOMC 회의 있는데도 그냥 이렇게 상승시킨다라는 것은 결국 금리 인하할 건데, 자, 1회냐 2회냐 금리 한번 인하하잖아요. 갑자기 인상 못합니다. 사이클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최근 2년 반 동안 금리 인상 사이클이었잖아요. 그죠? 이게 바뀐다라는 거, 이제 상승의 시작이다. 그러면 우리가 주봉상 봤을 때 세력들이, 우리나라 이 코스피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2800포인트 돌파를 하면은 2년 만에 신고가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때 급등한 종목이 나오고 11월에 미국 대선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미국 대선 관련된 종목 같이 들어가고 있고 어떤 종목만 매집해야 되냐, 세력 매집주만 매집해야 된다 강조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애초부터 스윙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300% 수익을 안겨준 효자 종목이었는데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2월 19일이었습니다. 오전장에 말씀드렸었고 제 개인 번호 8022-7225번 위에 번호랑 똑같죠. 신청해주신 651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재료 딱 세 가지만 체크해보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창사 이래 최대 실적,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자, 이게 또 중요했죠. 미국 내 배전 변압기 수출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일 수 있고 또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타이밍 싸움이죠. 매수 구간 2만원에서 22,000원, 목표가 애초부터 7만원 잡아드렸어요. 기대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보유기간 2, 3개월 끌고 갈 수 있는 분들만 동참해보자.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었는데, 자, 이때로 보면은 2월 19일이었죠. 제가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지지라인, 세력들이 깨지 않는 지지라인 단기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우리 구독자분들 대부분 다 직장인이시고 바쁜 가운데 편안하게 매매하려면 이런 포인트를 잡아드려야 되고, 자, 특히나 이런 월봉상에서 세력들의 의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거래량을 보고 이 고점을 지지해주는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자, 거래량이 감소하고 마지막으로 눌림목이 나올 때 들어가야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들어갔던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고 같이 들어가 보자 말씀드리면서 세력 매집봉 출현했으니까, 자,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 세력 매집봉 시가를 깨지 않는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룡전기는 이미 2월 달에 2, 3개월 끌고 가고 있고 수익이 150% 이렇게 수익 나왔던 구간이었는데, 자, 목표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금 없는 분들 그냥 제룡전기 집중하시고 예수금 있는 분들만 단기로 공략해보자. 절대 욕심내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멘탈 관리까지 해드렸죠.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4월 23일 제가 장 시작 전에 여유있게 매매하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412분, 그러니까 예수금이 있는 분들이 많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중요한 재료, 신재생에너지 정부 정책 주고 역대 최대 실적 시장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눌림목 매매, SMR 관련주다. 이렇게 재료 말씀드리면서 결국 중요한 거는 마지막은 타이밍 싸움이에요. 매수 구간, 목표가, 기대 수익률 70% 이상 봐야 된다. 자, 보유기간 한 달 짧게 들어가면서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나도 이런 종목 수익 맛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준비하고 있는 종목 11월에 뭐가 있죠? 미국 대선이 있죠. 그래서 대선 관련된 종목들, 지금 매집해야 되는 종목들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관련 종목, 트럼프 관련주, 둘이 같이 준비하고 있는 정부 정책주, 싸게 사야 200%, 300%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미 대선 관련주 보내드릴 거고, 자, 그래서 한 달에 많은 종목 매매할 필요 없어요. 딱 2개에서 3개만 매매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